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궈예요. <clears throat> 아, 조금 전에 일어나가지고 지금은 현재 오전 여덟 시 십일 분이에요. 자고 일어났는데 아, 뜬금없이 방 공개를 좀 해볼게요. 아, 왜 이렇게 더럽지? 음, 어제 뭐 했는지 대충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휴족 시간을 붙였고 물을 마셨고 저기 뭐 오마이워 그것도 하나 먹고 자고, 음, 새우깡 며칠 전에 먹었던 건데 몇 개 안 남았는데 <laughs> 이렇게 해놨네. 아무튼 그렇고 이곳은 제가 화장을 하는 공간이에요. 화장품은 바로 옆에, 위에는 저거 헤어 제품들이고 이거는 뜬금없지만 화장품 냉장고예요. 예, 화장품 냉장고 안에는 저 위에는 마스크팩들이 냉장되어 있고요. 예, 밑에는 데일리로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, 어, 기초 제품들이 이렇게 꼽혀 있습니다. 밥이 잘 됐나 한번 볼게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삼, 이, 일. 아, 뜨거. 왜? 왜? 웬 물이 있지? 아니 진짜 폭죽스러운데? 오, 찰기가 완전 대박이네요. 자고 일어나자마자 밥도 하고 그리고 김치찌개도 만들고 있습니다. 와, 오늘 아침 제가 조금 전에 만든 아고표 김치찌개 완성. 와, 소리가 장난 아닌데. 아궈의 소소한 아침상이에요. 어, 갓 지은 밥에 찰기가 가득하죠. 그리고 맛김이랑 어저께 만들고 먹고 남은 제 순두부찌개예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조금 전에 제가 만든 김치찌개. 엄청 뜨끈뜨끈해서 김이 모락모락하네요. 그리고 이건 깻잎 장아찌? 예, 콩잎으로 만든 그 장아찌예요. 오, 맛있겠다. 맛있게 먹을게요.
오. 와, 진짜 맛있겠다.
코딩은 저도 잘 몰라가지고.
아.